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마늘이 이제 다음 주부터 날씨가 추워진다 그래서 이제 부직포를 덮으려고 그러는데, 부직포를 덮기 위해서 제가 이제 두께에 대해서, 두께가 조금 부직포도 두께에 따라서 마늘이 또 이제 보온이 좀 되고 안 되고 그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마늘 전문가한테 제가 문의를 했더니 그렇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부직포 또 제가 인터넷 주문을 했는데 이 다중 부직포 여기에서 이제 전화를 했더니 작년에는 날씨가 굉장히 추워가지고 부직포가 두께가 얇은 거가 나갔던 데는 이제 마늘이 생육이 조금 문제가 있었던 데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부직포 약간 좀 더 두꺼운 게 훨씬 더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약간 두꺼운 부직포로 해서 지금 덮는데, 부직포를 덮기 전에 꼭 이것만은 해주셔야 됩니다. 뭐냐? 자, 영상 한번 보시죠.
야,
그래도 풀이 많아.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된 거 아닌가?
양호한가요? 아, 잘 되긴 잘 됐지. 이번에 부직포를 덮기 위해서 그동안 이제 별로 안 추워가지고 원래 부직포를 조금 일찍 덮어도 좋은데 뭐 아직 안 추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날씨가 추워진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미리 여기 부직포 덮기 전에 이제 다싹 황이 마늘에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직포를 나중에 이렇게 덮어 놓게 되면 공기가 이제 좀 덜 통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마늘이 여기 살균 같은 것들이 이 안에서 활동하는 게 좀 있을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미리 유황으로 해가지고 유황 다싹 갖다가 저희가 이제 한번 미리 쳐주고 하루 정도 있다가 이제 부직포를 덮어주려고 합니다. 그 작년에 우리가 홍산 마늘을 심어가지고 비닐을 덮어보니까 이게 봄에 빨리 자라고 그러는 거 좋아요. 근데 봄에 이제 잘못하면 웃자라고 그 다음에 무름병 그런 게 또 발생하는 게, 비닐, 그 마늘을 갖다가 전문적으로 짓는 농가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문의를 했더니 비닐보다는 부직포가 훨씬 마늘에 도움이 된다. 예. 그리고 부직포 같은 경우는 이제 덮어놓으면 겨울에도 이제 눈이 오면 물이 이렇게 스며들기도 하고 그런데 비닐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다음 공기도 안 통하고 그렇기 때문에 비닐보다는 부직포가 훨씬 낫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싹 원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뭐 맛과 향, 뭐 색깔, 뭐 이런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좀 좋은 건데, 하여튼 지금은 어쨌든 황 마늘에 치는 거는 이제 살균을 하기 위해서, 균을 갖다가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다싹을 쳐주는 거예요.
아,
지금 뭐 여기 보면 요 앞쪽은 이제 홍산 마늘이 거름기가 좀 덜한 거고, 뒤쪽은 보면 좀 새파랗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은 저기는 이제 좀 많아요.
응.
저게 거름이 소똥이. 그래갖고 저쪽 뒤쪽은 잘 됐어요. 근데 앞쪽은 좀 작은 편인데 그래도 이제 봄 돼서 추비 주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골고루 다 잘난 것 같아.
자, 보셨죠? 바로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주기 때문에 이제 하루 전에 다싹 유황을 갖다가 소독을 해준 다음에 부직포를 덮어주면 훨씬 더 봄에 생육이 좋아지고 잘, 하긴 뭐 마늘은 워낙 뭐 유황이 좋다고 하니까, 마늘은 유황이 좋다라니까 아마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한번 부직포를 덮기 전에 유황을 이렇게 다싹을 갖다가 연면십을 해주면 좋은 것 같아요. 뭐 저도 이제 마늘 전문가 그런 분들한테 저도 계속 배우면서 이제 마늘을 갖다가 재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그분들한테 좀 조언을 더 얻어서 또 보다 나은 정보를 갖다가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직포가 지금 요 길이가 우리가 2m인가 그래요. 2m인데 그냥 헛골까지 다 덮으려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밭 전체를 다 덮는다 생각하면 되네?
다 전체를 다 덮는다 생각하면 여기가 이제 길이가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길이가 총 100m예요. 100m. 100m고 폭이 2m. 길이가 100m.
음.
네, 그렇게 돼 있네. 자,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이제 이거 부직포 같은 경우는 부직포를 하고서 흙을 덮는 경우도 있지만 흙 덮는 것보다 이걸 갖다가 여기 이런 부직포 고정 핀이 있거든요. 이런 핀 갖다가 이렇게 덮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들어갈라나? 저까지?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갈래나?
갈래나 이거?
왔다 야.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오지 않는라나? 이게 조금만 줘봐봐. 그 왜 핀 저쪽에 핀 있네.
그거 안 줘달라고.
저쪽에도 핀 있는 거 있어. 걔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여기 하나 더 해야 돼. 이 계산을 잘못했어. 이게 100m인데, 이게 우리가 100m인데 100m 조금 안 되는 거지. 근데 이게 한 70이나 이 정도밖에 계산을 안 해가지고 부직포가 한 3, 4개는 모자랄 것 같아. 아, 이런. 여기 아니지. 돼지 있는데 깎인데 여기는 이쪽 덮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직 일단 여기 먼저 하고. 자, 여기 이제 마지막. 그래도 어쨌든 부직포를 다 씌웠는데 이제 요만큼은 놔뒀어요. 네. 여기 요만큼은 이제 또 홍산마늘을 어떤 분들은 또 이거를 갖다가 씌워도 비닐을 부직포를 안 씌워도 된다, 씌워도 된다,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서 여기 부직포 씌운 데하고 여기 안 씌운 데하고 해서 나중에 이제 겨울 지나고 난 다음에 수확량이라든가 이제 성장 속도 이런 걸 갖다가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한번 살짝 비춰줘 봐요. 예. 지금 뭐 이쪽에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부직포를 다 씌운 다음에, 아니 봄에 성장 속도 씌운 데하고 안 씌운 데 확실히 차이가 날 겁니다. 그래서 진짜 겨울이 제대로 나는지 안 나는지, 예, 이렇게 차이를 한번 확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진짜 홍산 마늘은 추위에 강해 가지고 부직포를 안 씌워도 된다 그러면 내년부터는 이렇게 또 안 씌워도 될 수가 있으니까. 아, 풀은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